자, 158페이지에 1번 무슨 얘기다?
시험 직전 휴식의 중요성. 시합 당일 시합 직전까지 열심히 훈련하지는 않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시험 보기 직전에는 적절하게 휴식을 취하는 게 좋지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야 더 효과적으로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다. 보통 아이들은 잘 그렇게 안 하지. 시험 전날은 어차피 내일은 쉬니까 날밤 새듯이 새지, 그쵸? 불안감 때문에. 나도 주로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근데 별로 그렇게 큰 효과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젯밤에 막 공부한 것 때문에 오늘 더 많이 맞았다. 잘 못 느끼겠어, 그거를. <laughs> 너는 그러냐?
뭐 그냥 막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도 어젯밤에 이거 안 봤으면 이거 틀렸을 것 같은데 그게 가끔 있긴 있어. 전체적인 대세에는 큰 영향을 안 끼치는 거지. 그러니까 어쩌면 그 전날은 좀 일찍 자서 그 전부터 공부했던 것에 대한 기억이 더 잘 나게 하는 게 좋았을지도 몰라, 사실은. 매번 그렇게 우리가 못하는 거지. 그 전날에 아까우니까. 아, 이거 한 번 더 보고 잘 수 있는데 뭐 이래가지고. 자, 내용 요약한 거 1번 무슨 얘기다?
대학 입시는 당신이 무엇을 알고 있느냐뿐 아니라 그걸 얼마나 잘 설명하느냐를 묻는 것이다. 즉 자료의 이해와 기억, 이것을 종합할 수 있는 능력을 검증하는 것이다.
오케이. 2번은?
이걸 잘하려면 압박감에 파묻히지 않기 위한 휴식 시간이 필요하다. 시험 직전까지 공부하는 것은 오히려 초조함을 유발하고 집중력을 잃게 한다.
3번.
달리기 시합 직전의 선수가 시합 직전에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보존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죠? 자, 주요 어휘 봅시다. Complicate the material.
복잡한 재료.
복잡한 과제들. 재료 자체가 뭐 복잡하다는 좀 이상하지, 그렇죠? 복잡한 자료, 학생들이 공부해야 될 자료를 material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그 다음에 synthesize는 합성하다, 통합시키다.
합성하다.
Not just A but also B.
A뿐 아니라 B.
그렇죠. 여기서는 그냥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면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not just A니까 단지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석을 좀 더 간결하게 해서 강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Operate는
실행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죠. Operate는 그렇죠.
네.
작동하다, 작용하다, 실행하다 다 되죠. Beneficial은
이익이 되는.
그렇지. 유익한. Mental momentum 그러면
정신
Mental momentum, 정신적인 어떤 힘이 되겠죠. 힘. 정신적인 힘.
그 다음에 make A B는 A를 B 상태로 만들다 이런 얘기지.
네.
이때 B 자리는 목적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지, 형용사 나와야 된다는 거. Makes you nervous and unfocused. 너를 초조하게 그리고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다.
네.
Think of A as B는
A를 B로 생각.
그렇지. So that can.
뭐뭐 하도록.
그렇지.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so that에서 so 앞에 컴마 있으면 그건 결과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지. 부사절에서 그 차이를 좀 조심해야 되겠고요. 학교에서 괜히 이거 실수로 컴마 찍혔나 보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거 틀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 학교에서 수행평가 보는데
뭐야?
단어가
단어 외우는 거?
20개요. 평가 이렇게 또 산술형 평가나 20문장 제가 만들어서 써야 돼요.
선생님 평가는 네가 굳이 또 만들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이 저거 만들어준 거 같았으면 되잖아.
그런 거예요.
저거.
아, 이게 아니라 그 무슨 주제가 있는데
영작을 해야 된다고? 아.
다섯 단어가 이상의 한 문장이라고 해서 20문장 만들어요.
아. 만들어서 한번 선생님한테 그 메일 보내보고 선생님이 수정할 거 있으면 잠깐 해줄 거고, 이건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어? 한번 여기 시험 볼까 나중에?
네.
어? 그 종이 있어요 없어요?
저거 이거 한국인
아, 그럼 이따가 복사한 다음에
11월 8일 8, 90쯤.
그럼 다음 주에 우리 수업할 때 한 번 수업할 때마다 한 페이지를 보든지 아니면 두 페이지씩 두 번을 보든지 그렇게 한번 보면 좀 시험 보는 게 편하겠지.
한 페이지씩.
한 페이지씩. <laughs> 알았어. 이따 복사하고 줄게.
네.
아니면은 그냥 네가 외워갖고 와. 근데 여기다 바로 시험 보고 또 주면 되잖아.
그래.
어?
복사하셔도 돼요.
어떻게 좋아 너는?
어, 여기다가 시험 본다는 느낌이야.
여기다 내가 그냥 1번, 2번 이렇게 쓴다는 얘기지.
아, 저쪽이 더럽힐 것 같으면.
복사해줄게 이따가. 자, 여기도 이제 문법 나온 거 보니까 병렬 구조 나왔습니다. 아까 나왔었지 위에 not just A but also B, 단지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나와 있지, 그치요?
네.
그러면서 또 간접 의문문이 같이 병렬을 이어졌지, 그치?
네.
네가 알고 있는 것, 단지 그것뿐만 아니라 얼마나 네가 잘 설명하느냐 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평가하고자 하는 부분이다. 그런 얘기겠죠.
네.
목적어 자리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명사. 그 자리에 나오는 문장 명사절. 명사절 예정돼서 that. 이것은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의미한다. 과거분사는 뭘 과거분사라고 그래요?
PP인데 명사를
그렇죠. be동사 없는 PP가 명사를 수식해 주는 것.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자, study time needed to learn. 배우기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학습 시간. 그 다음에 또 뭐뭐를 준비하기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휴식 시간. 전부 다 needed, needed가 과거분사로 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등장을 했네요. 최고의 상태지요. 너의 정신이 to be in, 있어야 할 최고의 상태는 땡땡이다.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또 take the hour before an exam. 시험 보기 전에 이게 EXAM인데 잘못 났네. EXAM. 시험 보기 전에 take the hour before an exam. 여기 before an exam 묶어줘야 되겠죠. To relax가 앞에 나와 있는 hour를 꾸며주는 거죠. 시험 보기 전에 휴식을 취할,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라. 됐지요?
예,
내용 들어가 봅시다. Typical college exam test two things. 전형적인 대학 입학 시험은 두 가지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당신의 능력, 어떤 능력? 복잡한 자료를 얼마큼 이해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거죠.
네,
이해를 잘 했냐 안 했냐를 보여줘 이거고, 또 한 가지는 your ability to recall and synthesize this information under pressure.
네,
압박감이 있지만 이렇게 네가 이해하게 되어서 알게 되었던 정보를 얼마나 잘 기억해서 잘 그 합성을 시키느냐, 종합을 시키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다시 말하면 대학 입학 시험이라고 하는 건 not just what you know, 단지 네가 무엇을 아느냐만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how well you can explain it, 얼마나 잘 네가 그걸 설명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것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This means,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what이 아니라 that 이하이다. After you put in the study time, 당신이 학습에 뭐야 이게? After you put in the study time needed to learn the material. 당신이 자료를 배우기 위해서 필요했던 공부 시간에 학습 시간에 너가 학습 시간을 투입한 이후에, 됐죠? 자료를 배우기 위해서 필요한 학습 시간을 들인 후에
네,
you have to put in the relaxation time needed to prepare your mind to operate under pressure. 압박감이 있는 상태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아도 너의 정신이 잘 작동할 수 있게끔 준비하기 위하여 필요한 휴식 시간을 네가 put in 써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런 말이지.
네,
암기하기 위해서 네가 투입한 시간만큼 암기했던 것을 다시 기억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휴식 시간도 사용해야 된다. 그런 얘기지요.
네,
이상적인 얘기지요. Some students believe, 일부 학생들은 믿고 있습니다. It is beneficial to maintain intellectual momentum by studying right up until the testing begins. 자, 일부 학생들은 뭐라고 믿고 있냐면 가주어 진주어 나왔네요. 유익하다라고 믿고 있다. 뭐가 유익하냐? 유지하는 거. 무엇을 유지하는 거? Intellectual momentum, 지적 추진력을 유지하는 거. 지적인 추진력을 어떻게 유지하느냐면 by studying, 계속 공부함으로써 right up, 바로 직전까지, 시험이 시작하기 바로 직전까지 계속 공부함으로써 지적 추진력을 유지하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일부는 믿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this is not true. 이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Such an approach, 이러한 접근 방식은 releases too much adrenaline, 너무나 많은 아드레날린을 방출하고요. 그리고 그 아드레날린은 make AB, A를 B 상태가 되게 합니다. 당신을 초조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거지.
네,
The best state for your mind to be in, 최고의 상태, 너의 마음이 되어져야 할 최고의 상태는 자신감이 있는 것, 그리고 침착한 상태이다.
따라서 시험 보기 전에 take the hour, 시간을 가지세요. 어떤 시간? To relax, 긴장을 풀 시간을 가지세요. 이런 얘기지.
네.
Think of it. 그렇게 긴장을 푸는 시간을 갖는 것을 as 뭐라고 생각해라? 올림픽 선수가 하곤 했던 것처럼 생각해라 이거죠. 다시 말해서 training for the mile run 그랬습니다. 1마일 달리기를 위한 훈련이라고 올림픽 선수가 생각했던 것처럼 생각해라 이런 얘기지.
네.
자, 1마일은 몇 미터예요?
해보세요. 80, 아니,
자, 올림픽 선수가 1마일을 달리는 시합을 한다고 하면 몇 미터겠어?
미터,
그럼 100미터라고 하겠지.
1km,
자, 1마일은 1608m예요. 그러니까 대개 올림픽 경기장의 트랙은 다 국제공인이 몇 미터예요?
400,
400m지. 그러니까 1600m 달리기라고 하는 건 1마일 달리기를 얘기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이제 1마일은 좀 잊어버리지 마세요. 어렵지 않죠? 1.6km, 원래 1608m인데 대충 그래도 한 1.6km 정도더라고 하는 거를 이해해야지. 영어에서는 마일이 너무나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마일을 잘 모르면 글의 전체적인 그 전반적인 그 글의 실체가 잘 안 보여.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시험 보기 전에 휴식을, 긴장을 풀기 위한 시간을 갖는 거 가져라고 얘기하면서 그걸 뭐처럼 생각하라고 그러냐면 올림픽에 참가한 운동선수가 would think죠. would think. 생각했던 것처럼 생각하라는 얘기잖아. 다시 말하면 뭐처럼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1마일 달리기를 위해서 훈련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해라 이거죠.
5,
1608m 운동장 네 바퀴를 돌아야 되는 사람이 전력 질주하면 되겠냐?
6, 6,
안 되잖아요. 전력 질주를 하기 위한 몸풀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2,
그럼 몸풀기 하는 것처럼 정신풀기, 긴장풀기 시간을 가져라 그런 얘기지. In the weeks leading up to the competition, 자, 시합 날짜에 다다르는 그 몇 주 안에는 그 선수가 trains hard, 열심히 운동합니다.
그러나 경기가 있는 on the day, 그 당일날은 he rests and conserves his energy. 그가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보존합니다. So that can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런 얘기잖아. 뭐 할 수 있도록? 그가 시합을 준비할 수 있도록, 시합을 열심히 경쟁할 수 있도록. 언제? 출발총이 발사될 때 열심히 시합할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시합이 있는 당일날은 그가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보존합니다. 그런 얘기지.
음,
Your studying is your training. 자, 너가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건 네가 훈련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리고 the hour before an exam, 시험 보기 전 그 시간은 바로 your prepare rest period, 너의 pre-race, 경주 이전에 휴식 시간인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의 시간 동안에는 가급적이면 좀 휴식을 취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음,
시험 보기 전에는 휴식을 취해라. 내용 이해됐지요?
음.
오케이. 너희 학교는 하여튼간 학생들을 되게 효율적으로 잘